여러분 안녕하세요, 우치입니다. 아, 오랜만에 복귀를 했죠. 한 몇 개월이었죠? 꽤 오랜 시간을 좀 공백기로 가졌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직장생활 하느라 좀 바빴습니다. <laughs> 익숙해져야 되는 기간이 좀 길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익숙해진 거는 별거 별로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직장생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복귀작으로 해서 제가 어떤 걸 먹어볼까 했는데 때마침 고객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. 불닭볶음탕. 요게 저 몰랐는데 요게 한정판이래요. 그래서 꼭 영상 찍을 때 먹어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받아갖고 왔습니다. 이 칼로리죠? 오백사십, 여기 보이면, 여기 보시면 오백사십 칼로리. 뭐 제가 장염이 심하게 걸려서 다섯 개는 아예 못 먹어요. 두 개까지밖에 못 먹는데 자, 한번 끓여갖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끓여갖고 오고 두 개랑 그리고 스팸 이백 그램짜리 조그마한 거 있잖아요. 그것도 같이 해갖고 제가 준비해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먹어볼게요. Let's go! 보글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 몇 개라도 먹을 수 있으면. 라면을 해갖고 왔는데 약간 느낌이 떡볶이 같은 느낌이에요. 그리고 반찬으로 이렇게 총각김치, 그다음 파김치, 그리고 배추김치, 스팸 통으로 가져왔습니다. 통스팸. 음.
파김치를 얹어서 먹어볼게요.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얹어서 먹어볼게요. 기존 불닭볶음면하고 완전 다른 맛이에요. 약간 즉석 떡볶이 같은 느낌? 음. 음. 근데 전 탕면보다 불닭을 더, 아, 매워. 불닭을 더 추천드려요. 이거는 하, 애매합니다. 음.
음. 아. 뜨거운 것보다 매워요. 음. 그렇다고 엄청 맵진 않아요. 그냥 딱 탕면? 어, 이거 맞다. 볶음 탕면이지. 음. 아. 아.
음. 아, 그리고 잘 부러져요. 아, 면이 잘 부셔져요. 그래서 약간 뭐라 해야지, 부스러기처럼 남는 것 같아요. 제가 넣기 전에 부, 부숴서 넣진 않았거든요. 음. 음. 진짜 떡볶이 같은 맛. 음. 마무리. 아, 저 물 좀 갖고 올게요. 아, 아, 스타. Water, water 에이에스엠알 먹방. 아, 생수 광고 봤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, 여러분. 아, 배부르네요. 진짜 배불러요. 와, 라면 두 개밖에 못 먹으니까 어, 앞으로 브이로그도 찍을 예정이라서 브이로그 때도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.